상의 끌어올리는 19금 퍼포먼스로 환한 복근 드러낸 방탄 정국. 그룹 방탄소년단의 신곡 페이크 러브 속 정국의 완벽한 몸매에 감탄이 쏟아지고 있다. 지난 18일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youtube 채널을 통해 그룹 방탄소년단 신곡 페이크 러브의 뮤직비디오를 공개했다. 전 세계 팬들이 기다리던 방탄소년단 신곡 페이크 러브의 뮤직비디오는 다양한 볼거리로 팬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특히 방탄소년단의 트레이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강렬한 퍼포먼스는 또 한 번 역시 방탄이구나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만들었다. 7명 멤버들의 압도적인 퍼포먼스 속에서 매번 몸이 부서져라 춤을 추는 정국의 열정은 단연 눈에 띄었다. 특히 1절과 2절 후렴구에서 정국은 상의를 끌어올리는 안무를 선보이며 선명한 복근을 드러낸다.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과 탄탄한 정국의 복근은 전 세계 팬들을 모니터 앞으로 한 발 더 끌어당긴다. 운동을 하지 않아도 근육이 잘 붙는 체질의 정국은 이번 뮤직비디오 속에서도 탄탄한 복근과 떡 벌어진 등판으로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다. 팬들도 정국의 엄청난 피지컬의 얼굴은 순둥순둥한데 복근은 화나있다, 과하지 않아서 더 눈길이 간다 등의 댓글로 찬사를 보내고 있다. 한편 지난 18일 그룹 방탄소년단의 컴백 타이틀곡 페이크 러브 뮤직비디오는 공개 1일 만에 조회수 3천만 건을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다.